行李后备箱。 네, 어서 오세요. 一个人3000。 Three, three, 三个人啊，9千。
对。
啊，请坐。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two. 等一下，等一下，等一下。 자, OK，好，谢谢。好，谢谢。 네. 네, 어서 오세요.
저 문 누가 마지막에 닫나?
네, 예.
우리 이거 찍어야지.
찍어야지. 네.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동과양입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Good afternoon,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Jeju Island. This is Jeju Express Bus 101. I'll drive you to your destination safely. Please don't forget to fasten your seatbelt. Have a nice day. Thank you. 女士们、先生们，欢迎您乘坐济州快巴，我保证安全舒适送到目的地，为安全请系好安全带，祝大家度过愉快的一天。谢谢。 안녕하십니까. 금남여객 승무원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 제주 금남여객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을 목적지까지 안전하고 편안하게 잘 모시겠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안전벨트를 매주십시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케이. <laughs> 네, 조천입니다. 네, 들어가세요. 女士们、先生们，这车站是显德，下车时请确认本人的行李，不要遗忘在车上。下车时请贴上卡片，这样您强制计算所走的距离。如果下车时没有贴上卡片，会被扣除高的费用。祝大家旅途愉快。 승객 여러분, 이번 정류장은 함덕입니다. 내리실 때 귀중품 잘 챙겨주시고 카드를 태그해 주십시오. 그래야 요금이 정산이 됩니다. 이 급행버스는 거리별 요금제로서 간 거리만큼만 계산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到了 함덕. 네, 함덕입니다. 네.
짐 좀 실을게요.
예. 네. 아, 谢谢. 네, thank you. 아, 谢谢. 아, thank you. 네, 수고하세요. 어, 三个人。等一下，等一下，等一下，等一下，等一下。 자, 오케이. Thank you. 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两个人。
어.
啊。没有钱。
어?
没有钱，不够。
不够吗？
这个。不够。
那不是刚说过吗？
这个阿里。
哦。
两个人6千。 네.
做两
주세요. 네. 주세요. 네, thank you. 네, 谢谢. 아, 到了约定里。啊，谢谢。啊，拜拜。啊，谢谢。啊，thank you. 刷卡。啊，谢谢。 네, 고맙습니다. 아, thank you. Good day. Have a nice day. 아, 再见。啊，谢谢。啊，thank you. 啊，谢谢，拜拜，拜拜。
拜拜。
啊，thank you.
짐 가져가요.
예. 啊，到了牛岛长山港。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그거 뺄게요.
예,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thank you. 네. 아, thank you. 네, 고맙습니다. 네, thank you.